어우, 되게 시끄럽구나 이거. 영상 이쪽 볼까? 이쪽 보는 게 낫겠다. 그 일단은 여기 아시겠지만 이거 브이엠 올라온다는 얘기 자체가 그냥 서버예요. 다 그냥 서버에다가 그 kubespray, kubespray라고 Kubernetes 가지고 그 설치를 할 거거든요. kubespray로. 그래서 일단은 서버 여덟, 아홉 개, 그 마스터 노드라고 해서 컨트롤러 하는 거 세 개랑 실제로 음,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면 안 돼. 잠시만요. 멈춰봐. 음, 됐어. 뭐 됐다고. 어, 여섯 번째 거 됐어. 이렇게 해서 총 아홉 개의 그 브이엠을 load를 했어요. 이 브이엠이 이제 각각의 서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kubespray라고 하는 Ansible 프로젝트가 있거든요. 이거를 이용해서 여기에 Kubernetes 환경 자체를 구축을 할 거예요. 이거 도는 데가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다음이 이제 어? kubespray.
한 시간 반 기다리는 거니?
어, 잠깐만. kubespray가 아, 그래.
스프링
kubespray 이전에 까먹었다.
뿌리는 거야, 뿌리는 거야.
kubespray를 하려면은 각각이 그 인증을 다 거쳐야 돼요. 그래서 지금 아홉 개의 노드 자체가 서로서로 통신을 에스에스에이치로 할 때 암호 없이 하려고 authorized, authorized 자체를 잡아주는 스크립트를 짜갖고 그냥 돌렸어요. 아홉 개 전체에다가. 이것도 더 빨리 돌릴 걸 그랬나? 어쨌든 그럼 아홉 개가 전체가 다 난 잘못이 없어. <laughs> 아홉 개가 전체 다 인증을 서로서로 다 잡아요. 그래서 에스에스에이치 그냥 로그인할 수 있도록. 이게 known host 잡아놓은 거거든요. 아홉 개 전체 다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는 세세하게는 설명을 안 드릴 건데 뭐 그냥 서로 에스에스에이치 해갖고 그냥 서로 아이피 치면 다 로그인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어 다음으로 할 거가 이제 쿠바, kubespray라는 거를 설-, 그 돌려갖고 지금 아까 여기 이쪽에 있는데 이 아홉 개 자체에서 쿠바, Kubernetes로 전체 pod를 통신 가능하도록 그 구성을 하는 거예요. 이거 자체가 한 1시간 반 정도 혼자 돌아요. 좀 빨리 돌아가긴 하는데 왜냐면 이걸 한 시간을 여기서 할 수 없으니까. 설치하는 게 좀 많이 많아요. 이거 Ansible로 돌리거든요. 그래서 필요하면 내용 뭐 돌리는지 다 볼 수도 있긴 한데 뭐 사실 우리가 봐서 뭐 합니까? 쓰면 되지. 만들어 놓은 건 갖다 쓰라고 하는 거라서 어쨌든 이거를 다 끝나고 나면 어, 이제 거의 끝나갈 것 같은데 아직 좀 많이 남았구나.
아니, 나중에 녹색이 보이죠?
녹색이 오케이라는 거라서 좋은 거 맞아요. Change는 오렌지고.
그럼 파란색 아니야?
파란색은 그 skip한 거예요. 이거는 해당 사항이 없어서 skip하는 것들.
어? 고찰한 사람도 있다.
어? 어, 내가 촬영하라고 했어요. 그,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올라오면, 어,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이거를 보면 이쪽 보고 하는 게 더 편하게 나온다. Kube control 예, node 하면 아까 얘기한 네 개 자체에 대해서 Kubernetes 통신을 서로 하고 그 pod, 그러니까 이거의 자체에 대한 클러스터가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주제? 파란색 이렇게 색깔 고르라고 하던데.
세 개가 마스터고 나머지가 노드인데 뭐 이걸로 봐서는 뭐 컨테이너 왜 얘기를 하려고 나왔는데 왜 자꾸 Kubernetes라는 것만 얘기하는지 싶겠지만 Kubernetes 그냥 저희가 익숙한 vCenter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vCenter 구성 환경인데 여기서 굉장히 재밌는 게 제가 이거를 꼭 하고 싶었던 거가 이유가 뭐냐면 그, 아, 이거부터 해야 되는구나. Kube control if. 아, Nginx 스펙이라고 해서 이게 Docker 그 컨테이너 쪽 스펙을 명시를 해둔 거거든요. Nginx 자체를 두 개를 올릴 거예요. 여기 보면은 얘가 컨테이너 Nginx고 이쪽이 뭐 그 Docker 몇 개 올릴 건지 대한 얘기인데 그냥 다 그냥 이런 거 그냥 지금 뭐 딱히 중요한 건 아니고 지금 중요한 거는 일단 얘를 적용을 하고요. 아, 하나, 하나 더 재밌는, 재밌다기보다 현재 상태를 조금 하나 보여드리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 이 Kubernetes 자체에 대해서 모든 그 서로서로 통신하는 거, 네트워크, 기타 등등이 다 Docker로 돼 있어요. 이거 다 Docker거든요. 이게 다 이게 아까 그 많은 걸 배포하면서 이게 다 끝난 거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그 Nginx라고 해서 웹서버, 저희 네이버 접속하잖아요. 네이버도 아마 추측하건대 Nginx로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그런 거를 배포를 할 거예요. 이 스펙으로. 그러면 스펙 끝났죠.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냐면 아, 이거 지금 컨테이너를 creation을 이 pod 내에서 저기 노드 보이죠? 아까 worker node 이쪽으로 할까? Worker node worker node 삼, 사 번에 얘를 배포를 하고요. 지금 음, 아직 컨테이너 creation 하고 있네? 테스트는 안 하고 왔는데 배포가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 좀 기다려 봅시다.
노트북이 느린 것 같아.
그럴 수도 있어요. 이거 다 맞아요. 제 노트, 제 랩탑에서 하는 거예요. <laughs> 이거 따로 원래 클라우드에서 하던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오래 안 걸리는데?
네, 노트북이 한 십 분.
아니에요.
음... 오랜만에 켜서 그런가? 지금 이건 문제가 있는 상태예요. 원래는 되는데 음... 이유는 모르겠어요. <laughs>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 이게 됐다고 치고 되면은 여기 아이피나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assign이 돼요. 씨아이디알로 해서 아이피 range가 주어져 있거든요. 그러면 그 아이피에 맞게 자동으로 다 배포가 되고, 이거 지금 아이피 assign이 뭔가 문제가 있어서 잘 안 되는데 그거 말 그거는 지금 안 될 것 같고, 이거 자체가 두 개가 되어 있는데 예를 들면 얘를 한 오십 개 정도를 배포하고 싶다 하면은 얘를 스케일을 늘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pending 관련 원래 이거 자체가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의 그 노드에다가 다 그 컨테이너를 자동으로 auto 그 load balancing 해서 배포를 하고 아이피를 assign하고 그걸 다 알아서 해줘요. 그리고 만약에 지금은 뭐가 문제가 있어서 아이피 assign 잘 안 되는데 네트워크 쪽 관련 문제인 것 같은데
아, 컨테이너마다 아이피가 다르네. 노드 하나에 몇 개의 아이피가 있는 거야, 도대체?
이거가 다 끝나고 예를 들면 뭐 이게 사용을 이제 더 이상 안 해야 된다 싶으면 얘를 예를 들면은 뭐 한 이십 개로 이십 개로 스케일을 다시 줄이면 얘가 음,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시겠다. 아, 너무 줄었네. 줄고 있구나. 이렇게 해서 termination을 시켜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저희 브이엠웨어에서 브이엠을 가지고 브이엠을 creation을 하고 저번에 누가 발표했는데 automation 해서 이렇게 배포한다고 이렇게 그림 그리고 막 했었었잖아요. 근데 지금 Kubernetes 컨테이너 환경 고객 쪽이 대부분 쓰고, 대부분 아니고 쓰는 고객들은 이런 식으로 Kubernetes를 이용해서 scale을 out을 하고 scale in하고 그때그때 환경에 맞게 그거를 구현하고 수거하고 걔를 관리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번에 케빈 사장님이 얘기했듯이 뭐 가축이니 뭐 이거는 그냥 쓰고 그때그때 버리다니 이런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필요할 때 그대로 그냥 맞는 서비스를 그대로 배포를 하고요. 그 서비스가 끝나면 그대로 줄여서 하고 지금 그런 식으로 pod 구성해서 그렇게 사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VMware 쓸 때에서 VMware 자체를 하나를 죽이고 하나를 늘리고 뭐 걔를 뭐 clone을 한들 걔를 카피를 하니 이렇게 느린 수준이 아니라 필요한 부분은 그냥 그대로 만드는 거예요. 그 내에서.
이거 구현하는 것도 저 지금 사실 이거 한지 그렇게 오래도 안 돼서 되게 쉬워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고객 쪽이 컨테이너, 어, 도, 컨테이너 Docker가 편하고 그거를 관리하는 Kubernetes가 워낙 강력하니까 그쪽으로 꽤 많이 넘어가고 저희 쪽 그 자회, 자회사인 VMware 쪽도 Kubernetes 관련 회사들을 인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 저희가 알아야 되거나 뭐 이런다는 건 아닌데 VMware 쪽 관련 product로 아마 한 일, 이 년 정도 되면 아마 그런 것들을 plug in해서 아마 아셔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컨테이너 Docker가 체감이 잘 안 오시는 것 같아서 한번 그냥 쇼를 보여드리려고 좀 했었어요. 근데 아이피가 지금 문제가 있어서 assign이 안 되는데 원래 assign도 되게 잘 됩니다. 아이피가 금방금방 다 되고요. 지금 아마 termination도 거의 다 끝났을 거예요. 지금 termination 다 끝났잖아요. 이제 이십 개밖에 안 남았고, 아, 아이피 assign 되고 있구나. 제가 느려요. 제 랩탑이 <laughs> 뭔가 문제가 있어서 좀 느린데 아이피 assign 지금 되고 있잖아요. 원래 좀 더 빠르거든요. 지금 이게 사실 이거 아홉 개고 이게 메모리를 지금 한 십, 십육 기가 정도 먹거든요. 이렇게 돌리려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이쓰리 랩탑이라서 엄청 느리고. 그러니까 자동으로 아이피 assign 다 되고 뭐 다 되고 하고 internal하게는 그 overlay 해요. 저기 그 넷, 넷마블 아니 그래 뭐 특정 고객사 거기에 있는 그런 식으로 해서 그 Docker Zero에서 오브이에스 비슷하게 해서 그 overlay에서 올라가거든요. 네트워크 얘기로 하자면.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automation 되고 다 돌아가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에 대해서 좀 관심을 두고 저희도 어차피 해야 되니까 나중에 한 일, 이 년 후쯤 천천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재밌어요, 얘도. 네. 네, 감사합니다.